호야, 기다려. 호야, 기다려. 알았지? 다 먹었어? 먹자마자 엄마한테 오는 거야? 어제 간식 많던데. 더 안 먹어도 돼? 응? 더 안 먹어도 돼? 아, 이뻐라. 동생들 주자 이제. 기다리세요. 아주 열심히 먹고 있네. 열심히 먹고 있어. 있냐? 니 혼자 다 먹나? 다 묻혀놓고. 어? 맛있는 것만 쏙쏙 골라 먹네. 어? 맛있어. 맛있는 것만 골라 먹네. 됐다, 그만. 끝. 야, 닫자. 안 되겠다. 배탈 난다. 끝. <laughs> 아쉬워도 이따 밥 먹어야지. 그만 먹으세요. 가자 이제. 언니 오빠 보자. 일로 온나? <laughs> 일로 엄마. 백야, 엄마 가면은 간식 먹어야 돼. 알았지? 엄마 가면 먹어. 백야 먹어. 자야, 간식 먹으면 안 돼. 엄마 먹으면 안 된다고 했다. 알았지? 엄마 지켜본다. 먹으면 안 돼.
자야, 안 먹고 있지? 자야, 안 먹었지?
자야. 자야 먹었어, 안 먹었어, 다? 가보자. 가보자. 먹었는지. 다 먹었네. 엄마 먹지 말랬는데. 어? 엄마 먹지 말랬는데 다 먹어버렸네. <laughs> 잘했다. 잘했다. <laughs> 잘했다.